실장님, 아침밥 해주신다고.
아, 뭐야, 한시 온다며.
오늘 이제 유지어터의 하루, 마이크 차시고 이제 일어나시죠?
삼십 분만 이제 나갈게. 삼십 분, 십 분만 이제 나갈게.
건강한 다이어트의 하루 그런 건데, 근데 보통 이렇게 아침에 눈 뜨시면 뭐부터
나는 이렇게 있잖아? 그럼 눈 떠. 그러면 핸드폰을 해. 국제 정세나 이런 것들 뉴스 한번 딱 보고.
뭐 몸무게를 잰다거나 그런 루틴은 없는 거예요?
아, 몸무게는 재. 근데 왜 이렇게 뭘 바로 시작해? 조금만 있다 하면 안 돼?
관찰을 하러 왔는데 이렇게 누워만 계시면은
알았어, 알았어. 잠깐 일어나 있어. 나 필터 같은 거 할 수 있어?
뽀샤시하게 이렇게 뽀샤시. 거기에 이제 몸무게를
아니지, 아니지. 아이고, 잠깐만. 아침에 무조건 자기 전에랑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래. 눈 뜨자마자 이거 하는 거야. 어.
오,
이것만 해도 이 하체가 다 땡땡해지면서 다 풀려. 여기서 할게. 봐봐. 그다음에 한쪽, 한쪽 번갈아 가면서 헉, 찢어질 것 같아, 내 근육. 한쪽씩. 됐어. 그다음에
아, 그게 끝인가요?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몸무게
신경 너무 쓰지. 나 매일매일 아침마다 재는데.
혹시 지금 공개 가능하신가요?
근데 그런 게 있다. 나 지금 옷이 긴팔이 긴 바지잖아. 그럼 좀 불리해.
어, 뭐 삼백 그램 되지 않을까요?
나 원래 한 육십 킬로그램? 오십칠, 육십 예전에 막 그 살쪘을 때 그랬잖아. 그리고 얼마 전에 살 뺐을 때 사십오까지 갔잖아. 그대로 유지는 잘 못하고 사십오에서 사십팔 사이면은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인바디를 한번 해볼게. 근데 이거 옷 무게 무조건 빼야 돼. 니트잖아. 니트는 무게가 이런
알겠습니다. 그럼 오백 그램 빼드릴게요. 오백 그램.
잠깐만.
오, 공복 사십칠 킬로그램인데요?
몸무게는 사십칠인데 일 킬로그램 빼면 사십육인 거지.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지금 오늘 얼굴 엄청 부었지, 봐봐. 저거 유튜브 보는데 <laughs> 미역국이 나온 거야. 그래서 먹었지? 나 그 다음에는 부엌으로 가지.
아니, 실장님 아침 해주신다더니 지금 뭐하고 계신 거죠?
이거 쿠션 바르고 있었는데 <laughs> 걸렸네. 이건 지워주고. <laughs> 몰래 찍, 몰래 하고 있는 거야. 부엌 와서 아, 요즘에 내가 진짜 시작하고 있는 게 있거든? 샌드위치 먹고 싶은데 <laughs> 일단 미온수를 먹어야 돼, 아침 일어났을 때. 자, 그러면은 정수기로. 일어나자마자는 미온수를 먹어야 돼. 그래야 몸이 살이 좀 잘 빠지는 체질로 바뀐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미온수. 어, 뜨거워. 미온수가 아니야. 일단 이 미온수로 유산균을 먹어. 나는 유산균 나 두 개를 먹어. 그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야. 백 퍼센트 레몬즙. 요거랑 오설록의 가루 녹차 있잖아. 자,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거기다가 자, 백 퍼센트 레몬즙을 사서 또로로 하고 멈춰야 돼. 또로로.
또로로 또로로 또로록 두 번 들어갔는데요?
너무 많이 넣으면 쉬고 또로로. <laughs> 근데 여기다가 더 살 빠진다고 했을 때는 이게 구기자차 있잖아. 구기자 분말까지 넣고 같이 해주면 살이 진짜 많이 빠진다고 했는데 내가 그 구기자 분말까지 넣어서 세 개를 이렇게 먹었었거든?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겠는 거야. 녹차랑 레몬만 먹어도 그 살이 잘 빠진다 그래서 공복에 딱 이거를 일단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미온수에다 먹어야 되는데, 아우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
결국 그 다이 뭐 붓기를 제거해주는 뭐 그런 건가요?
제가 보기에는 왜 좋은 거야? 다른 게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화장실이 일단 미친 듯이 가.
이건 뭐예요?
아, 이거 내가 요즘 꽂힌 건데 마이주스에서 나만의 주스라고 내가 이거 레시피를 넣어서 따따따따딱 해서 만들 수가 있어. 사과, 바나나, 케일, 키위, 시금치, 브로콜리 몸에 좋은 거 한가득. 이렇게 해서 나 매일 아침에 시켜 먹어.
저거만 먹어도 배부른 거 아니에요?
야, 뭐 씹어야가 배가 부르지. 이걸 어떻게 배가 불러? 나 알지? 혈당 관리 아직도 하고 있는 거. 이거.
아,
애사비를 공복에 먹어줘. 이거는 그냥 맛있게 나와가지고 엄청 편하더라고 먹기가. 이렇게 씹어 먹는 거야. 그냥 맛있어.
오, 안 써요? 뭐 사탕같이 드시네?
맛있어. 아이스크림 맛이야. 일단 이렇게 공복에 애사비를 먹고 본격적으로 아침을 먹을 거야. 그거 알지? 땅콩잼에 사과 발라 먹는 거. 자, 이렇게 땅콩 버터를 사과에다가 이렇게 해서, 진짜 중요한 게 이거 먹을 때 당이 많이 들어간 땅콩 버터 사면 안 되고 백 퍼센트 땅콩 버터 사야 돼.
근데 이거 버터니까 막 지방이 많고 그런 거 아니에요?
좋은 지방.
지방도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예요?
한번 먹어봐. 맛이 없나 봐?
그냥 따로 놀아요.
맛있는데 여기 보면 산 view야, 숲 view. 그래서 그냥 멍 때리면서 먹지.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내가 보기엔 다이어트는 식단 관리가 진짜 한 팔십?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훠궈, 떡볶이, 그 매운 거 막 제육볶음, 닭도리탕 막 엄청 빨갛고 양념된 거 그런 걸 엄청 좋아했었는데 제가 혈당 관리를 하고 보니까 빨간 음식들 있잖아. 떡볶이 그런 거 먹었을 때 혈당 너무 미친 스파이크 오더라고. 그래서 그거 알고 나니까 몸에서 먹기가 싫어져.
지금 되게 유유자적한 독거노인 같아요.
<laughs>
입맛에 맞으신가 봐요. 다 드셨네.
나 땅콩버터 좋아해. 자, 혈당이 그럼 얼마나 올라가는지 볼까? 백십팔. 안 오른 거야. 일어났을 때 혈당이랑 비슷하잖아.
어.
아침부터 혈당 스파이크를 안 주는 게 이 다이어트 핵심이야.
이제 운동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기 싫어. 제 필라테스 룸을 소개해드릴게요. 따라라라따. 아.
근데 이렇게 게으른데 어떻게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지? 그럼 이렇게 혼자 운동한다고 하면은 뭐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스트레칭부터 해야지, 혼자 운동할 때는. 아, 나 선생님을 했던 거 기억이 왜 안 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나?
운동 없이 식단으로 다이어트에서 성공했다는 게 사실이 증명이 됐네요.
왜?
운동을 아예 할 줄 모르시.
아니, 나 선생님이 와서 해가지고 지금 내가 혼자 못 기구잖아. 그래서 아, 할 수 있어.
자료 화면으로 넣을까요?
잠깐만. 아, 나 기억이 안 나네. 아니야, 이건 스트레칭이야. 이렇게 다리 걸어서. 어우 씨, 안 되겠다. 운동은 선생님이랑 기구는 해야 될 것 같아.
이 자전거 친구는 살아남았네요.
웃긴 게 나 혈당이 엄청 높아졌을 때 사이클을 십 분 탔더니 혈당이 쭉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버릴 수가 없어.
음, 혈당 자전거네요. 혈당 자전거.
혈당 자전거, 어, 필라테스를 혼자 잘 못해가지고 걷기를 하거든? 그래서 계단을 스무 번씩 오르락내리락 하면은 진짜 이거 운동 많이 되거든? 봐봐. 이것도 올바른 자세로 해야 돼. 꼿꼿하게. 이렇게 스무 번 하면 돼.
별거 없네요.
계단 오르락 내리는 게 얼마나 운동되는데.
두 칸씩 오르기 이런 거는 어떠세요? 런지 하듯이.
어? 이거 괜찮은데?
둘, 셋, 넷.
어! 그거 알지? 내려올 때 이 신경 써서 내려가야 되는 거.
근데 벌써 숨차 하시는 것 같은데요?
힘들잖아.
체력은 진짜 안 좋으시네요.
근데 하다 보면 체력이 느는 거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진짜 열심히 운동하려고.
또 얼굴 다이어트도 또 보여주셔야죠.
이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내가 진짜 오, 너무 많이 부은 거야. 그래가지고 괄사를 이제 하려고. 내가 긴 괄사잖아. 괄사를 이렇게. 붓기 빼주는 건 물론이고 얼굴이 좀 울퉁불퉁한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 얼굴 이렇게 좀 매끈해지는 효과도 있다? 이렇게 쇠로 된 것들을 내가 화장품 냉장고에 넣어놓고 차갑게 해서 눈 같은 데 이렇게 싹 대잖아? 그럼 붓기 쫙 빠져. 이렇게 살짝 쓸어준다, 쓸어준다 그러면서 내려준다. 괄사 포인트 세게 하면 절대 안 돼. 싹 내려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메이크업하면 화장도 얼마나 잘 받는데.
탱글, 탱글탱글한 느낌?
이런 괄사 가격도 얼마 안 하니까 하나 사줘서 아침마다 자기 전에 이렇게 해보세요. 얼굴이 달라져요. 메이크업 하겠습니다.
그 손엔 뭐였지?
요새 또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이거 손 지압볼 있잖아. 쿠팡에서 산 거 엄청 시원해. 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옛날에 이렇게 항상 집에 놀러 가면은 이렇게 소파에서 하고 계셨잖아. 호두, 호두. 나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 별걸 다 하네.
근데 오늘 보니까 그냥 실장님의 다이어트는 완전 그냥 혈당 관리.
다이어트 인생 사십 년 차니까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데 솔직히 제일 효과를 많이 본 게 혈당 다이어트인 것 같아.
실장님 그럼 매 끼마다 혈당 관리를 하는 거예요?
사실 요즘에는 또 유지기간이잖아. 엄격하게 하진 않는 것 같아. 좀 신경 쓰는 정도?
그러면 혈당 관리 키 포인트는 뭐예요, 실장님?
내가 혈당 관리할 때 가장 신경 썼던 게, 잠깐만 갖고 올게.
어? 이거 뭐 그때 그 말한 식초?
어, 맞아 맞아 맞아. 병에서부터 그 냄새가 난다. 그 독한 그 향기.
아니 뭐 또 있어요 또?
또 있어 또 있어.
어? 아까 이거 아침에 먹던 거 그건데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이거 알려줄게. 이거 예전 영상에서도 사과 발효 식초 이게 혈당 관리하는데 도움된다고 해가지고 꽤 오래 챙겨 먹었잖아. 사실 그래. 혈당에 좋다니까 진짜 이것만큼 효과가 좋은 게 없다고 하니까 참고 먹었지. 코 막고 나 막 헛구역질하면서 먹었잖아. 향이 독하지 않다고 해도 아 진짜 이거 아실 거야. 막 신 걸 떠나서 그 쿰쿰한 맛. 이 향 맡아봐. 한번 맡아봐.
에?
<laughs>
몸에서 배출되는 뭐 그런 쪽?
그때도 이거 설명할 때 아 제가 약간 헛구역질하면서 먹었었는데요 라고 얘기한 적 있잖아. 이걸 그냥 물에 희석해서 먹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웠었어. 근데 내가 어쨌든 애사비로 이 혈당관리 효과를 많이 봤잖아. 그래서 이거 포기할 수는 없어. 그러다가 찾아보니까 먹기 좋게 캔디 형식으로 된 게 있는 거야. 아니 요즘에 그거 알지? 애사비의 시대야. 그래서 여러분 제가 또 누구예요? 젤리로 된 거, 분말로 된 거, 막 탄산액 같은 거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애사비 특유의 그 느낌을 가려지지가 않아. 이게 아무리 좋은 거라도 먹기 역하면은 일단 손이 안 간단 말이야.
근데 걔는 맛있어요?
요거는 딱 어떤 맛이냐면은 진짜 맛있는 그 사과 맛 사탕 있지?
어,
딱 그런 느낌이야. 사실 이렇게 덜어서 안 먹는데 내가 지금 덜었거든?
다 흘리시는데?
애사비 에이에스엠알.
오, 그렇게 그냥 씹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밥 먹고 나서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 포 딱 털어서 씹어 먹으면 디저트가 따로 없어. 사과의 그 상큼한데 새콤달콤의 그 새콤함이 탁탁 입에서 이렇게 터지는 느낌? 저도 사과를 좋아하니까 계속 손이 가. 이거 근데 이거는 솔직히 호불호가 없는 맛? 애기들도 좋아할 맛이고 어른분들도 좋아할 맛이고 호불호가 없는 맛.
저는 사실 신 거를 좀 못 먹거든요.
음.
근데 이건 생각보다 안 셔서 괜찮네요.
음, 어쨌든 식초니까 안 실 수는 없는데 신 거 못 드시는 분들도 편하게 또 잘 드시더라고. 딱 까면은 향이 그 엄청 잘 익은 풋사과 향?
오,
새콤달콤 그런 향이야. 나는 그냥 몸 생각하면서 챙겨 먹는 건데 사탕처럼 맛있으니까 일석이조지. 보통 애사비들이 식도가 쓰려.
좀 약간 타 들어가는 느낌.
어, 그리고 위가 엄청 아파. 근데 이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애사비가 공복에 먹어야지 혈당 관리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공복에 먹고 점심 저녁 먹고 나서 식후에 달달한 거 땡기잖아. 디저트 같이 쓱 먹어줘요. 식전 식후 상관없이 먹어도 되니까 편리하잖아. 어쨌거나 그 혈당 관리가 당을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단 거를 우리가 예전처럼 신나게 못 먹잖아.
음.
그 단 게 좀 땡긴단 말이야. 그럴 때 이걸 싹 꺼내가지고 한 포 그냥 오독오독 씹잖아. 스트레스도 풀리는데 그 단 거에 대한 그 욕구도 좀 사라져가지고 식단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
많고 많은 애사비 중에 얘 고른 이유가 있어요?
이게 지금까지 시중에 나온 그 애사비 크런치 제품들 중에서 효모 함량이 제일 높다고 해.
효모?
그게 뭐예요?
애사비에서 가장 중요한 사과, 초모, 식초 분말의 함량이 제일 높다는 거야. 초모 함량이 높다는 게 아까 그 봤지? 애사비 원액!
발냄새.
어, 발냄새 원액을 그냥 물에 희석해서 먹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거야. 그만큼 이게 강력하다는 거지. 조그만 이거 한 포에 그냥 원료가 야무지게 배합됐어. 그리고 내가 너무 좋은 거. 왜 이렇게 맛있나 했네. 회사가 빙그레잖아. 빙그레면 뭐야? 맛돌이들 다 있잖아. 이것도 야무지게 보니까 당이 영 점 영육 그램, 영 퍼센트야. 거의 없다시피 한 거지. 막 설탕을 넣어서 단맛을 내고 그런 게 아니라 사과 과즙 분말이랑 야채 과즙 분말에서 나온 그 단맛이어서 좀 깔끔해. 내가 요새 단맛 감별사거든? 트랜스 지방이랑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이게 영이어가지고 그냥 영양정보 꼼꼼히 보시는 분들한테 완전 합격일 것 같아. 나도 이거 보고서 어? 합격! 나 먹어도 되겠다. 딱 그 생각 들었거든. 요즘엔 다이어트도 관리도 다 템빨이야. 꾸역꾸역 막 그 역한 거 참고 먹는다고 그게 다가 아니고 요즘에는 좋은 템들이 많이 나와서 맛있게 좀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으니까 모르는 게 손해 아닐까? 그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은 여태까지 구역질을 백 번은 좀 덜 했을 거야. 먹을 때마다 물 없어도 돼, 또 희석 안 해도 돼, 또 맛있어. 들고 다니면서 가방 안에서 꺼내서 그냥 아무 때나 먹을 수 있으니까 신 거 못 먹는 펑순이들부터 우리 다이어터, 나같이 유지어터 펑순이들한테 얼마나 신세계 아니겠냐고.
저도 이거 영업 당했습니다.
요즘에 또 살 좀 빼야 되잖아. 우리 펑순이들도 먹으면 먹은 티가 나고 또 먹기도 편한 비바시티 애사비 톡톡 한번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장님, 그러면 뭐 할인은 없나요?
내가 또 빙그레가 아니라서 내가 막 맘대로 <laughs> 할 수 없는데 단 오 일간 우리 펑순이들 한해서 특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열어둘 거예요. 거기다가 야무진 댓글 이벤트까지 준비해왔으니까 먹은 티가 나는 요 애사비 톡톡으로 맛있게 관리하자고요. 그리고 애사비 효능 알지? 뭐 길게 얘기는 안 할게. 다이어트 그냥 짝꿍처럼 매일 먹어주는 게 좋아요. 애사비 맛있게 먹고 편하게 먹고 그 와중에 함량 높은 거 고르시는 분들 빙그레 이 비바시티 애사비 톡톡 완전 강추드려요.
실장님, 이제 그러면 점심 해주시는 거예요?
배가 너무 고파. 이제 뭐 요리라고 할 건 없어. 내 요리는 거의 전자레인지 하나로 끝나거든. 난 항상 요리라기보다 조리라고 얘기하면 되지. 닭다리살 이거랑 샐러드 먹고 어 들기름 들기름. 자, 이렇게 한번 내가 조리를 해볼게.
메뉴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들기름과 후리카케를 곁들인 닭다리살 요리. 이거 내돈내산인데 킹닭에 닭다리살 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면 삼 분 돌려야 돼. 두 개 같이 해서.
이거면 거의 그냥 저희가 <laughs> 요리하는 거 아닌가요?
막간을 이용해서 위고비 부작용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오. 이렇게 매번 식단하는 게 조금 귀찮기도 하고 솔직히 위고비 살이 진짜 되게 쉽게 잘 빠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위고비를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처방을 받아서 딱 한 번 맞아봤어요. 근데 진짜 나 위고비 맞고서 내 열흘이 통째로 날라갔어. 한 시간에 한 번씩 토하고요. 현기증 나고 식은땀 나고 너무 힘들고 멍하고 나는 이 정도일 줄 모르고 그냥 되게 쉽게 생각해서 맞았는데 저는 정말 너무 괴로웠어요. 위고비는 절대 쳐다도 안 보려고요.
어, 전자레인지가 다 된 것 같은데요?
어, 이제 갖고 올게. 잘 봐. 이거 진짜 맛있다. 들기름 또로로로로 싹 넣어준 다음에 이걸 넣어 먹잖아.
걔는 살은 안 쪄요?
여기도 설탕이 좀 들어가 있고 할 것 같은데 곁들이잖아, 곁들이. 아, 벌써 야 이거 냄새도 맛있게 생겼다.
와.
완성이 됐어요. 근데 이거 청양고추 맛이라서 후리가케 좀 더 넣어야겠다. 좀 들어가야 맛있어 이게. 그리고 혈당! 혈당 관리에 가장 중요한 거 식전 야채 먹기. 좀 이렇게 좀 야채를 곁들이. 다음에 키포인트. 내가 정지선 셰프님이 백종원님 그 유튜브에 나와서 닭가슴살에다가 이거 양꼬치 시즈닝을 이렇게 해서 먹은 거 보고 내가 바로 샀잖아. 닭다리살 닭가슴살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뿌려 먹으면은 집에서도 레스토랑 요리처럼 즐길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야채, 단탄지가 다, 다 맞죠? 양꼬치 가루를 활용한 들기름과 후리가케의 야채를 먼저 먹어야 돼. 그래야 혈당이 천천히 올라요.
그러니까 소스가 없네요?
음. 야채에 드레싱을 안 하고 먹어야 돼. 드레싱가 당이 있다고. 이 양꼬치 소스를 묻힌 닭다리살. 음! 이 곤약밥을 김을 싹 싸.
오, 잘 드시네.
음! 매일 먹는 닭가슴살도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어. 나 그렇게 야무지게 먹었는데 지금 혈당 백십사야.
헉,
보이지?
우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우와, 대박이다.
안 높아지게. 근데 또 이렇게 먹으면은 나도 디저트 꼭 먹고 싶어. 집에서 혈당 안 높아지는 디저트를 또 만들어 먹거든? 요새 요거 푹 빠져가지고 아주 근데 매일 먹잖아. 이 라라스윗은 원래 당이 좀 적은 아이스크림 브랜드잖아. 요거 또 맛이 나온 거야. 옥수수 맛이. 그래서 요거 하나 사서 먹고 있고, 그다음에 강릉 초당 순두부 제로라고 순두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건강한 아이스크림이야. 이 두 개를 먹을 거예요.
아, 얘는 뭐 지방이 없는, 당이 없는 건가?
아니, 당이 좀 적어. 근데 얘는 단점이 있어. 너무 안 퍼져. 이거 너가 힘으로 한번 퍼주면 안 돼? 이게 잘 안 퍼지네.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일단 이렇게만 먹는 게 아니에요. 트러플 오일을 살짝 뿌려. 여기다 소금. 단짠 단짠 알지? 소금 이렇게 싹 뿌리고 그다음에 여기다 후추가 들어가야 돼. 굵은 입자, 얇은 후추, 아주 고운 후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나요?
고급져.
아, 저,
전반적으로 좀 간이 센 것 같은데요?
소금을 좀 많이 뿌렸어.
아, 저게 궁금한데, 초당 순두부 맛.
흑백요리사 보면은 승우 아빠가 아이스크림 만드는데 실패해서 조절을 잘못한 것 같다고 안성재 셰프님이 얘기하잖아. 그 맛이야. 아이스크림이라기보다 크림 같은 느낌? 그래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 좀 느끼해. 제가 작년에 건강검진을 하고 당이 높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혈당 관리를 하게 된 건데, 또 혈당 관리하면서 다이어트까지도 되고 건강하게 살을 빼고 보니까 진짜 이런 다이어트가 없더라고요. 일 년 정도 이 체중을 유지 잘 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저는 아마 이거 평생 하지 않을까? 저처럼 진짜 귀차니즘이 완전 완전 심한 사람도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서 유지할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나가야 돼가지고 들어갈게요. 안녕. 띠딧.